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비가 언제 내렸냐는 듯이 구름 사이로 푸른 하늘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오늘 하늘 표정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맑고 밝다고 해야겠죠. 네, 오늘 하늘의 날씨처럼, 하늘에 떠있는 구름의 날씨처럼 우리 책주다 구독자님의 오늘 하루도 화창한 그런 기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제 키핑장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먼저 영상에 앞서서 명언 한 가지 또 소개하고 그리고 다육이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네, 먼저 오쇼 라즈니쉬의 명언을 낭독해 드려 볼게요. 그대가 값진 삶을 살고 싶다면 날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이렇게 생각하라. 오늘은 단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좋으니 누군가 기뻐할 만한 일을 하고 싶다 라고. 그리고 존 맥스웰. 생각을 바꾸면 믿음이 달라진다. 믿음이 달라지면 기대가 달라진다. 기대가 달라지면 태도가 달라진다. 태도가 달라지면 행동이 달라진다. 행동이 달라지면 실력이 달라진다. 실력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진다. 네, 존 맥스웰의 명언이었는데요. 네, 책주다가 오늘 이 명언을 보면서 생각을 했는데요. 아, 우리 책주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상처 받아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주로 어떤 분에게서 받은 상처일까요? 네, 맞습니다. 내가 가장 가까이 지내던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 내가 가장 의지하고 기댔던 그런 사람들에게서 받은 상처가 제일 아프고 크게 다가왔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명언에 나온 말처럼 믿음이 달라지면 기대가 달라지고 기대가 달라지면 태도가 달라지는 것처럼 너무 지나치게 기대시지 마시고요. 너무 지나치게 의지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서로에게 부담도 되지 않고 그런 평행성을 유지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조금씩 노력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명언은요. 낙엽이 떨어져 땅 위로 뒹굴며 말합니다. 삶을 이루었노라고. 내가 떠나서 거름이 되어야 푸른 녹색 정원을 이룰 수 있다고. 네, 이채님의 명언이었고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오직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네, 우리 책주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른 하나로 살아가시면 어떨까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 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기적인 것처럼 행복하게 하루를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요. 네, 티나 교배종인데 제가 이렇게 꽃이 올라온 꽃대를 자르려다가 쏙 빠져버린 거예요. 그만큼 물도 고파 있긴 했었지만, 네, 아마 나 좀 다시 분갈이해서 살려줘 했던 뜻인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분갈이를 다시 해서 흙도 채워주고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티나 교배종은 아주 아기 때 데려왔는데요. 뭐 성큼성큼 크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렇게 잔잔하게 계속 따글따글 키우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한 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보니까. 네, 그래도 뿌리는 건강한 듯 해서 안심하고 다시 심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명언은 삼십 분을 티끌과 같은 시간이라고 말하지 말고 그동안이라도 티끌과 같은 일을 처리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의 명언이었습니다. 삼십 분이요? 와, 삼십 분이면요. 다육이 분갈이를 몇 개를 해요. 그쵸? <laughs> 삼십 분이면 아이들 하엽 정리를 몇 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음, 삼십 분을 티끌과 같은 시간이라고 말하지 말고 티끌과 같은 일을 처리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네, 좋은 명언인 듯 합니다. 어, 셰익스피어의 명언도 한 소절 읽어드릴까요? 꽃에 향기가 있듯 사람에겐 품격이 있다. 꽃이 싱싱할 때 향기가 신선하듯이 사람도 마음이 밝을 때 품격이 고상하다. 썩은 백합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그 냄새가 고약하다.
아, 우리 책주다 구독자님들 들으셨죠? 썩은 백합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그 냄새가 고약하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네, 다육이의 향이 물씬 나는 그런 분들일 거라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요. 명심보감의 한 소절 낭독해 드릴게요. 오늘 배우지 아니하고서 내일이 있다고 말하지 말며 올해에 배우지 아니하고서 내년이 있다고 말하지 말라. 날과 달은 흐르니 세월은 나를 위해서 더디게 가지 않는다. 아, 맞죠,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정말 나이에 따라 빨리 가는 듯 하더라고요. 어, 뭔가 하고 싶다, 배우고 싶다, 늦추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등록하시고 그리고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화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이 장면은 어, 사무실에서 키우던 다육이를 이제 키울 수 없는 상황이 됐다고 저희 직장 동료분이 주셨는데요. 이렇게 모아심기로 해놓으셨더라고요. 이제 꺾꽂이나 뭐 삽목을 해서 이렇게 꽂아 놓으신 것 같은데 어찌나 이쁘게 뿌리가 잘 내렸던지. 그런데 이제 햇볕이 부족한 곳에서 키우셨던지 이렇게 약간 웃자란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 아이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네, <laughs> 커팅을 해서 한번 두 가지로 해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잎장을 좀 떼서 잎꽂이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커팅을 해서 이 아이는요, 제가 잘 말렸다가 다시 심어서 이제 개체를 하나 늘려볼게요. 어디 성장한 다음에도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잘 성장을 해서 뿌리 내리면 예쁜 화분에 해서 다시 그 우리 동료 직원에게 선물해 줄 거예요. 네, 캐서린 맥서필드. 결코 후회하지 말 것, 뒤돌아보지 말 것을 인생의 규칙으로 삼아라. 후회는 쓸데없는 기운의 낭비이며 후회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단지 정체만 있을 뿐이다. 네, 어제를 반성하고 그리고 후회하지는 말고요. 반성은 하되 앞으로 나아갈 일들을 규칙적으로 계획하면서 조금씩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책주다의 명언과 함께 다육이분갈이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날씨가 많이 화창해져서 기분도 좋은 하루인데요. 또 그런데 한낮에는 굉장히 덥다고 하네요. 네, 낮에 다니실 때 혹시 더위를 잘 피하시길 바라, 바라겠고요. 책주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공중뿌리가 엄청 많이 내렸네요. 빨갛게. 고수님들 알려주세요. 저럴 때는 다시 분갈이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둘까요? 약간 물이 고파 보이긴 한데 사실 겁이 나서 물을 못 주고 있습니다. 네, 공중뿌리가 많이 내렸어요. 그쵸? 빨간 뿌리 보이시죠? 고수님들 한마디씩 조언해 주세요. 네. <laughs> 자, 그럼 책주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이었습니다. 행복한 오늘 되십시오. 그리고 직진하는 오늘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책주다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